구독, 좋아요, 신바람 나는 부동산 방송 신가람 중개방송.
안녕하세요. 시세매거진 사구팔오 이천이십일 년 팔월 넷째 주 청담동편 시작하겠습니다. 매월 넷째 주마다 저희가 청담동 아파트 시세에 대해서 브리핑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저희 방송은 실거래가가 아니라 현재 각 부동산들에 올라와 있는 매도인들의 희망 매매 가격을 기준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나름대로 허위 매물 등은 걸러내고 실제 거래 가능한 물건이라고 판단되는 매물들의 의뢰 가격, 매도인들의 희망 의뢰 가격을 말씀드릴 텐데요. 방송 보시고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아래 전화번호 나갈 겁니다. 공이 오사삼 사구팔오 여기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청담동 아파트 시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청담동 일, 이십 평형대 아파트 매매 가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 헤리움 이십 평형, 십칠 평형, 룸 셋 화장실 둘이고요. 십삼억입니다. 중층이고요. 네, 먼저 말씀드릴 드리는 게 계약 평수, 그리고 뒤에 말씀드리는 게 전용 평수입니다. 라테라스 청담 십팔 평, 십삼 평, 룸 하나, 화장실 둘, 칠억 육천이고요. 고층이고 서향입니다. 삼성 일 차 이십삼 평, 십팔 평, 룸 셋 화장실 하나고요. 십육억 육천이네요. 중층이고 동향입니다. 신원 아침 도시마인 십이 평, 팔 평, 룸 하나 화장실 하나고요. 삼억 오천이고요. 중층이고 동향입니다. 삼원 이십이 평, 십칠 평, 룸 셋 화장실 하나고요. 십사억 육천입니다. 고층이고 남서향이네요. 청담스테이 구 평, 팔 평, 룸 하나 화장실 하나 육억 오천이고요. 고층이고 남서향입니다. 청담자이 이십일 평, 십오 평, 룸 둘 화장실 하나 이십일억이고요. 고층이고 북동향입니다. 여기는 한강뷰가 나오네요. 휴먼스타빌 십사 평, 십일 평, 룸 하나 화장실 하나 칠억 사천이고요. 중층이고 북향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시티뷰 및 한강뷰가 나옵니다. 네, 이어서 청담동 삼십 평형대 아파트 매매 의뢰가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영 삼십일 평, 이십오 평, 룸 셋 화장실 둘이고요. 이십오억이네요. 중층이고 남향입니다. 삼성 일 차 삼십이 평, 이십오 평, 룸 셋 화장실 둘이고요. 십구억 오천, 고층이고 동향입니다. 삼원 아파트 삼십삼 평, 이십오 평, 룸 셋 화장실 둘이고요. 십구억입니다. 저층이고 남서향이네요. 여기는 확장 올수리 되어 있습니다. 신동아 삼십삼 평, 이십오 평, 룸 셋 화장실 둘이고요. 십구억 오천입니다. 저층이고 남향이네요.
진흥아파트 삼십삼 평 삼십일 평 룸 셋 화장실 하나 이십칠억이고요. 중층이고 남향입니다. 올수리 되어 있고요. 청담 이편한 세상 일 차 삼십 평 이십오 평 룸 셋 화장실 둘이고요. 이십이억입니다. 중층이고 남서향입니다. 그리고 청담 이편한 세상 이 차 룸 셋 화장실 둘 삼십일 평 이십오 평 이십억이고요. 중층이고 남향입니다. 청담 자이 삼십삼 평 이십오 평 룸 셋 화장실 둘 삼십일억이고요. 중층이고 북향입니다. 그리고 또 한, 하나 더 나와 있네요. 삼십육 평 이십칠 평 삼십이억이고요. 중층이고 남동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청담동 대형 평형대 아파트 매매 의뢰 가격 소개해 드릴 텐데요. 아무래도 대형 평형대가 물건이 제일 많네요. 마크힐스 칠십팔 평 오십오 평 룸 다섯 화장실 셋 육십삼억이고요. 고층이고 북동향입니다. 여기는 한강뷰가 나오고요. 그리고 팔십이 평 오십팔 평 육십억이고요. 저층이고 동향입니다. 여긴 또 시티뷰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목화 아파트 사십오 평 사십 평 룸 넷 화장실 둘 삼십이억이고요. 중층이고 남향입니다. 여기도 한강 조망이 나오고요. 삼성 청담공원 사십 평 삼십이 평 룸 넷 화장실 둘 이십오억이고 고층이고 남서향입니다. 삼환아파트 사십오 평 삼십사 평 룸 넷 화장실 둘이고요. 이십삼억 오천 저층이고 남향입니다. 상지 리치빌 카일룸 삼 차 구십 평 칠십일 평 룸 다섯 화장실 셋 구십삼억이고요. 고층이고 남향입니다. 복층으로 되어 있고요. 개인 테라스가 있습니다. 상지 카일룸 팔십이 평 칠십사 평 룸 넷 화장실 셋이고요. 육십삼억 저층이고 북동향입니다. 한강뷰가 나오고요. 연세 리버빌 팔십 평 칠십일 평 룸 다섯 화장실 둘 사십삼억이고요. 중층이고 북향입니다. 여기도 한강뷰가 나옵니다. 이니그마빌 팔십이 평 칠십사 평 룸 다섯 화장실 셋이고요. 오십억 저층이고 남향입니다. 단독 정원이 있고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청담 이편한 세상 일 차 오십 평 사십 평 룸 넷 화장실 둘이고요. 삼십억이고 중층이고 남향입니다. 올 확장되어 있습니다. 청담 이편한 세상 이 차 사십일 평 삼십사 평 룸 넷 화장실 둘이고요. 이십오억입니다. 중층이고 남동향이고 인테리어 잘 되어 있습니다. 청담 이편한 세상 사 차 사십팔 평 사십일 평 룸 넷 화장실 둘 이십칠억이고요. 저층이고 남서향입니다. 청담 대우 로얄 카운티 오 차 팔십삼 평 칠십사 평 룸 다섯 화장실 셋 오십억이고요. 고층이고 남향입니다. 특 올수리 되어 있네요. 청담 대우 멤버스 카운티 이 차 오십이 평, 사십육 평, 룸넷 화장실 둘 이십오억이고요. 중층이고 남향입니다. 청담 대우 멤버스 카운티 십일 차 사십칠 평, 사십이 평, 룸셋 화장실 둘이고요. 이십구억입니다. 고층이고 남향이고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청담 대우 유로 카운티 사십삼 평, 삼십육 평, 룸넷 화장실 둘 이십육억이고요. 저층이고 남동향입니다. 올 확장되어 있습니다. 청담 래미안 로이뷰 사십일 평, 삼십삼 평, 룸넷 화장실 둘 이십팔억이고요. 저층이고 남서향입니다. 청담 마크노빌 팔십구 평, 팔십일 평, 룸넷 화장실 넷 삼십구억이고요. 중층이고 남향입니다. 청담 아이파크 사십일 평, 삼십삼 평, 룸넷 화장실 둘 이십팔억이고요. 중층이고 북향입니다. 한강뷰가 나오네요. 청담 파라곤 이 차 이 단지 오십일 평, 사십오 평, 룸셋 화장실 둘 삼십일억이고요. 고층이고 북향입니다. 특 올수리 되어 있습니다. 청담 현대 삼 차 사십삼 평, 삼십삼 평, 룸넷 화장실 둘이고요. 이십팔억이고 저층이고 남향입니다. 한신 오페라하우스 사십팔 평, 사십 평, 룸넷 화장실 둘 이십오억이고요. 저층이고 남향입니다. 현대 일 차 오십삼 평, 사십팔 평, 룸넷 화장실 둘이고요. 삼십이억이고 고층이고 남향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말씀드리는 가격은 매도인 측이 제시한 의뢰 가격이 기준입니다. 아무래도 매도인 측이 제시한 가격이기 때문에 시세보다 약간 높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시세를 조장하거나 그런 의도는 전혀 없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실제 거래 시에는 가격이 조정되기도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전화번호 오사삼 사구팔오 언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청담동편이었습니다. 청담동편은 매월 넷째 주 월요일이고요. 다음 방송은 구월 첫째 주 월요일 삼성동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